이 도미넌스가 다시 한번 꺾여 내려가면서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알트코인 강세가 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말씀드린 이 GMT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긍정적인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돌파 이후에 좀 강한 시세가 나와줬습니다. 거의 15% 가까이 시세가 나왔죠. 뭐 이전에 강세 패턴이 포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매틱 같은 경우도 강세 패턴이 포착이 되고 나서 20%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는 연휴간 어느 정도는 좀 비중을 줄여둔 상태고, 이제 비트코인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비트코인 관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딱 이 정도로 흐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은 굉장히 좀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쌍고점 형성, 눌림, 그리고 쌍바닥 형성, 여기서부터 정말 정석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흐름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저점, 고점, 저점, 고점을 높이고 여기까지 전개가 됐죠. 화살표 색깔 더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거를 한 파란색, 보라색으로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저점, 고점을 꾸준히 높이면서 움직임이 전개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고가권에서 이 정도 움직임이 나왔고, 다시 한번 조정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막고 한번 저점 낮추고 고점 찍고 다시 한번 하락을 준비를 하는 모양이죠. 이런 그림이 어디서 나왔냐? 정말 간단하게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닥에서 저점, 고점, 저점, 고점 높이고 올라왔다가 한번 조정, 이런 식으로 나왔죠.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포인트는 이거. 유동성을 한번 회수를 했다. 어디? 여기에 쌓여있는 유동성. 주요한 매물대였죠. 이 구간이 36,800불 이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에도 텔레그램 채널에 이런 식으로 움직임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튜브 채널에도 똑같이 관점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저점, 고점, 저점, 고점을 이렇게 높이고 추세를 어느 정도 전환을 시켜놨습니다. 그럼 여기서 깔끔하게 봤을 때 유동성이 몰려있는 구간 여기죠. 이 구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고점 한번 형성을 하고 다시 한번 고점 형성하고 눌림 한번, 그리고 저항 맞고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오면서 이 41,800불 부근의 유동성을 한번 스윕을 하고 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또 포착을 해야 될 게, 체크를 해야 될 게 이런 식으로 저점 고점을 높이는 움직임을 이후에 체크를 해야겠죠. 저는 이번 주 그냥 기준 이 정도로 잡아두고 있고, 여기서는 한 차례 눌림이 나올 거다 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비중을 연휴간에 시세가 나온 것들 좀 줄여둔 상태고, 또 이렇게 눌림이 나왔을 때 줄여둔 비중을 다시 투입하면서 다음 상승턴을 조금 잡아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여러분들이 간단히 간단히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 4시간봉 차트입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laughs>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 도미넌스 눈치 챙겨 라고 올려드렸고, 이 하단을 도달하게 되면 이 최하단까지 도달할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최하단 구간까지 뚫고 내려간다 라고 하면 정말 폭발적인 알트코인 펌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움직임, 아까 말씀드린 비트코인 관점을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반드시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비트코인으로 기준을 잡으면서 타점을 계속 알트코인에서 노려보는 이유도 바로 이 도미넌스에 숨어 있어요. 이 도미넌스가 다시 한번 꺾여 내려가면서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가 이런 식으로 채널의 움직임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 돌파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강세와 함께 알트코인들의 강한 움직임이 예상이 되겠죠. 지금 비트코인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면, 자, 지금 비트코인은 이 41,800불 부근 유동성을 한번 제거를 하고 더 강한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트코인 눌림이 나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 체크해야 된다? 알트코인을 체크를 해야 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가격 구간 딱 하나입니다. 일단 여기 매물대 44,000불 부근 매물대에 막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을 좀 더 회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41,800을 깨고 나오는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깨고 내려와서 지지를 받아주면 그때부터는 다시 알트코인들을 주워 담고 그 다음 상승턴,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그 상승턴을 잡아가면 된다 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전략 체크해드리면, 전 여기서 hedging short을 들어갔어요. hedging short 들어갔고 41,800 이탈까지 hedging short 들고 갈 생각입니다. 이탈이 나오면 다시 hedging short을 털어내고 지지 움직임 확인한 뒤에 알트코인 매수 더 들어가고 그 다음 상승턴을 노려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너무 급하게 추격 들어가기보다는 일단은 저항을 막고 있기 때문에 41,800 부근 유동성 수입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게 좋겠다라는 게 오늘의 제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알트코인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트코인들 흐름 괜찮은 것들 제가 이 텔레그램 채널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 채널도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 카톡 소통방 링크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소통방 오시면 여러분들 질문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관점 공유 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같이 채팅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소통방도 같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